지금 지금 결과도 삼 대 삼 나왔어요.
그러니까요. 이게 호불호가 딱. 아니 최다니엘은 왜 안 들었어요?
아, 입이 아파서.
개인적인 사정.
아 근데 내가 물어봤거든요. 이거 정말 객관적으로 해야 되는 거냐.
예. 그렇죠.
그러니까 더 딜레마가 왔어요. 어. 입이 아파서 사실 아무 맛도 못 느껴서.
우리 이렇게 해서 아 또 오늘 저 마무리 오랜만에 찝찝하게 예, 이렇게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좀 아, 이게 좀, 뭐 정인 씨에게 이 메뉴를 해주신 정인 씨에게 한마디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?
정인아 봤지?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 거야. 어. 내가 그중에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얼마나 다행이니.
아유.
되게 로맨틱해.
잘해라.
예. 우리 또 두 분뿐만 아니고 우리 함께 해주신 세 분도 더욱더 많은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해피투게더 오랜만에 이렇게 어, 메뉴 네, 선정이 안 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자, 그러나 다음 주에 더욱더 즐거운 모습으로 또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예.
오빠 이거 봐. 빨리 와.